안녕하세요. 캐디언스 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olid Edge 디자인 관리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관리자는 Solid Edge의 데이터를 관리하는 tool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듣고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Solid Edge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Solid Edge와 그리고 탐색기를 하나 열어놨는데요. Solid Edge 폴더 내에 트레이닝 폴더 안에 actuator clamp라는 assembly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assembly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ssembly를 열게 되면은 우선은 형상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뭐 깨진다거나 이러한 특이점들이 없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actuator clamp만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제가 여기에다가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작업, 폴더 이동이나 아니면 이름 변경 같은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링크 일 번을 한글로 된 링크 일 번으로 바꾸도록 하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은 plunger라고 있습니다. 이 plunger라는 형상을 제가 다른 폴더로 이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plunger라는 파트를 잘라내기 한 뒤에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윈도우 시스템에서 허용되는 행위인데요. 이 행위들은 Solid Edge에서는 허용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actuator clamp라는 assembly를 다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누락된 파일 복구라는 창과 함께 두 개가 누락됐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름과 기존에 기억하고 있던 경로들이 표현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지금 요 history 상에서도 물음표 그리고 형상에서도 사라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데이터를 제가 다시 원래대로 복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탐색기를 열어서 아까 했던 행위를 다시 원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actuator clamp라는 assembly를 열게 되면은 Solid Edge에서는 경로와 이름으로 기억하기 때문에 아까 그 깨졌던 형상이 제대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Solid Edge에서는 이동이나 이름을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디자인 관리자로 열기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야 됩니다. 이거를 열게 되면은 구조를 잠깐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문서에 대한 이름과 그리고 현재 경로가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서 할 수 있는 행위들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나 뭐 이동, 그리고 이름 변경, 아니면은 바꾸기, replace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행위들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제가 아까 하려고 했던 행위들을 다시 한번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름을 바꾸려고 했었죠. 그래서 이름 변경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존재하는, 존재하는 위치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위치를 다른 위치로 바꾸고 싶다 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에서 경로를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영문의 이름을 다시 한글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plunger라고 했던 형상은 이동을 한번 시켜 볼게요. 그래서 선택하고 이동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경로 편집이라는 창이 뜨게 되고, 혹시라도 이거를 실수로 껐다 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 있는 경로 편집이나 새 위치 뒤에 있는 점점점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로 편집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다 새로운 폴더를 마-, 만들어 볼게요. 기타. 그러면은 새로운 폴더가 만들어졌고, 여기에다가 이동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했다라고 해서 바로 그 동작이 행해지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링크 일 번과 plunger가 그대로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olid Edge에서는 어, 작업 수행이라는 버튼을 눌러야지만 해당 작업이 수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작업을 잘못 지시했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 작업 지시, 작업 지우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작업 지우기라는 메뉴를 누르게 되면은 원래 상태로 다시 돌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업 수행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든 작업이 완료되고 나서는 기존에 있던 형태로 바뀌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링크와 경로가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링크와 기타 안에 plunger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Solid Edge에는 Pack and Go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거는 디자인 관리자에 있는 기능인데, Pack and Go는 뭐냐면은 이 파일 자체를 압축 파일이나 폴더를 통째로 이동을 시키는 기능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폴더 구조를 유지하고 싶다라고 하면 폴더 구조를 유지한 상태로 데이터를 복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도면도 포함해서 내보내고 싶다 라고 하면은 도면 포함을 해서 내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행위도 한번 해보게 되면은 zip 파일을 만들 건데요. 이것도 Solid Edge 문서에다가 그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완료가 됐을 때 해당 문서가 완료됐다라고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탐색기를 열어서 확인해 보게 되면은 여기 액추에이터 클램프라는 압축 파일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누군가에게 전달하고 싶다, 아니면은 백업 데이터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 디자인 관리자에 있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도 되지만 pack and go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디자인 관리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